2025년 7월 5일 일본 대재앙 위험합니다. 3.11 동일본 대지진 100% 적중한 타츠키 예언에 홍콩 등 해외여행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른다면 큰 손해입니다. 2025년 7월 5일에 필리핀 부근 해저의 충격으로 일본에 거대 쓰나미가 와서 대재해가 일어난다는 예언이 곧 다가와 홍콩과 한국 등 해외에서 7월 여행 일정을 취소하고 있어 큰 논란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여행을 좋아하는 여행가 다솜입니다. 저는 어릴 적 가족들이랑 오순도순 모여 손잡고 겨울에 일본에 여행을 갔습니다. 그 중에서 온천 여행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물도 너무 따뜻하고 앞에 경치가 너무 좋아서 마치 구름 안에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은 교토에 가서 일본 가정식을 먹었는데 반찬도 너무 맛있고 정갈하게 마치 임금님 수라상 같았습니다. 주방에 있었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물어봤더니 한국분들이었어요. 역시 한국분들은 어디에서든 다 사랑받는 것 같아요. 이러한 저의 좋은 기억들이 다가오는 7월에 일본에서 대지진 일어난다는 만화가의 예언이 논란이 되면서 홍콩 센다이 도쿠시마 편이 급격히 감편이 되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인지 찾아봤는데요. 원래 일본 정부는 이러한 소문에 대응하지 않지만 이번 건은 해외 관광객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례적으로 발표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저 또한 이 기사를 보고 일단 7월 여행을 보류했습니다. 일본과 다르게 한국에서는 지진에 대한 반응이 크지 않기 때문에 관심이 없었고 무엇보다 저는 예언이라는 말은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만화로 푸는 예언가는 처음 봐서 신기하네요. 그런데 기사를 읽어보니 이번엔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우선 자연재해의 지진에 대해 일본과 한국과 지진의 강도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진도 6은 한국으로 치면 진도 10 이상으로 상상을 초월한 정도로 큰 지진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최근에 발생한 큰 지진은 2024년 6월 12일 전북 부안에서 발생한 규모 4.8 지진입니다. 이는 2018년 2월 경북 포항에서 발생한 규모 4.6 지진 이후 육지에서 가장 큰 규모의 지진이에요. 느껴보신 분들은 얼마나 자연재해가 무서운지 알고 계실 텐데요. 저도 한국에서 지진을 느껴본 적이 거의 없어서 잘 몰랐는데 어릴 적 소방 대피 훈련을 할 때 진도를 느껴보니 한국에서 지진이 안 일어나는 게 행운이라 생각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번 사연의 핵심 인물 타츠키료의 꿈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타츠키료는 일본 요코하마 가나가와현에서 1954년에 태어난 여성 만화가입니다. 1975년 월간 프린세스를 통해 만화가로 데뷔 후 현재 요코하마에 거주 중인데요. 타츠키는 만화가 데뷔 초기인 1970년대 중반부터 예지몽을 꾸기 시작합니다. 그 후 1978년경부터 꿈의 기록이라는 제목의 꿈일기를 그림과 글로 시작하였고 추후에 예언 만화로 이루어집니다. 사진에 나오는 자화상에 울고 있는 이유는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을 당시에는 정신적으로 힘들었기 때문에 우는 일러스트가 되었다고 2021년 완전판에서 회고했습니다. 1995년 1월 2일에 15일 후 혹은 15년 후에 금이 간 대지라는 꿈을 꾼 타츠키료는 15일 뒤인 1995년 1월 17일 한신아와지 대지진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타츠키료는 예지몽을 꾼다는 걸 인지한 후 꿈의 일기를 쓰기 시작했고 그걸 토대로 가장 인상 깊고 기억나는 미래 사건 15가지를 자신의 만화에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까지 무려 15가지 미래 예측 중 13가지가 적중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타츠키료의 친구가 음악에 취미가 있어 프레디 머큐리를 좋아했는데요. 타츠키료는 1976년 11월 24일에 프레디 머큐리가 병으로 세상을 떠난다 하였고 1986년 11월 28일에 영화에는 프레디가 안 나오는 장면을 보는 꿈을 꾸었다 했습니다. 5년 후 1991년 11월 24일에 실제로 프레드 머큐리가 사망했습니다. 타츠키의 예지몽은 실제로 5의 배수로 이어지는 해에 일어난다고 합니다. 1976년 15년 후 1991년 정확히 15년 후 꿈의 날짜와 실제 사건 날짜가 정확히 일치해서 너무 놀라운데요. 타츠키는 또 한 번 꿈을 꾸었습니다. 1982년 4월 25일에 일본 가수가 젊은 나이에 사망한다는 꿈을 꾸게 되고 10년 뒤인 1992년 4월 25일에 I love you로 유명한 오자키 유타카가 26세의 나이로 돌연사했습니다. 1992년 8월 31일에는 꿈에서 다이애나라는 문자를 보았는데요. 꿈을 꾼 지 5년 후인 1997년 8월 31일 다이애나비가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타츠키의 꿈은 시간이 걸리지만 예언 그대로 일어나는 게 무섭네요. 1995년 대지진 사건 이후 같은 해 1월에 타츠키는 천사와 대화하는 꿈을 꾸게 되고 5년 후인 2000년에 만화가 생활을 은퇴했습니다. 타츠키는 내가 본 미래 완전판에서는 2025년 대재앙이 일어나면 예언자로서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고 적었어요. 이 만화책은 1999년 7월에 출간되었고 초판에는 다이애나비의 사망, 프레디 머큐리, 고베 대지진 예언이 적혀 있었습니다.
반대로 예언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기에 책은 팔리지 않고 2000년에 다시 은퇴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2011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다시 주목을 받게 됩니다. 2011년 3월 11일 일본 동북부 태평양 연안에서 발생한 9.1 규모의 덕의 지진으로 초대형 쓰나미로 엄청난 피해를 일본은 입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타츠키는 코로나19 팬데믹에 관한 예언도 하며 일본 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아직 남은 두 가지 예언이 있습니다. 하나는 후지산 분화꿈, 또 다른 하나는 가나가와현 쓰나미입니다. 타츠키의 꿈의 예언은 5배수 법칙에 따르면 1991년 8월 2일에 후지산 분화 꿈은 5, 10, 15년 뒤에 일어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2021년에도 후지산 분화는 일어나지 않았고 1707년 이후 300년 가까이 분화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1981년 6월 9월 사이에 가나가와 현의의 어딘가에 대형 쓰나미가 엄청난 기세로 썰물이 되어 거대한 쓰나미에 휩쓸린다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2025년 7월 5일 4시 18분에 요코하마시 가나가와 도쿄 부근으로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피해는 홍콩과 대만, 필리핀, 일본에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일본 대지진 때 쓰나미의 본진은 10m 이상이었지만 여기서 3배라면 30m 이상의 쓰나미가 일어나는 것이라 타츠키는 괴멸적 파도라고 묘사하고 있어요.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본이랑 가까운 한국에서도 7월 일본 여행을 취소하고 있는데요. 저는 가족 혹은 친구들에게 조심하라고 저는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한국이 일본과 다르게 쓰나미와 지진의 피해가 많지 않아 저는 한국에 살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치만 일본의 지진과 쓰나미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래요. 더 이상 자연재해로 인명피해가 없기를 바라거든요. 저의 어릴 적 추억 장소를 다시 방문할 수 있게 피해가 없기를 바래요. 내가 본 미래 완전판에는 대재앙 뒤에 찾아오는 새로운 세계라는 제목의 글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2025년 7월에 일어날 대재앙으로 세계가 크게 변화한다면서 다만 이러한 대재앙이 닥치는 사실을 인지하고 준비하며 다같이 협력한다면 반드시 살 길은 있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예언가가 존재하지만 다가오는 7월이 걱정되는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 사연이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감동 사연도 댓글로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